도리랑
순이랑.
순이야, 우리 오늘은 한번 등산을 해보자.
뭐? 등산?
응, 우리 뒤에 엄청 높은 산이 있다고.
우와, 진짜 높다.
<laughs> 우리 저기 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
오! 알겠어.
영차, 영차.
우와, 영차, 영차, 영차.
도리랑 순이는 여기 등산을 잘했죠?
이쪽으로 가나 봐.
응, 안녕하세요, 경찰 아저씨.
안녕하세요.
잠깐 거기 멈춰. 이 산은 친구와 함께 올라가야 된다고.
오? 팀이 돼서 올라가야 된대.
순이야, 같은 팀이 돼야 되나 봐.
아, 이 친구들처럼 줄을 묶어서 가는 건가?
그러면 순이랑 나랑 팀 해보자.
내가.
어이구. 우와, 연결됐다.
우와!
순이랑 나랑 이제 같은 팀인가 봐.
우와, 도리랑 이렇게 한 팀이지.
예, 예, 예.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순이야, 같이 가보자. 이렇게 같은 팀을 하면은 떨어져도 걱정이 없을 거야.
오, 그렇네.
같이 올라가 보자.
우와, 통과된다.
와, 친구들도 다 같은 팀으로 올라가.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이렇게 영차, 영차.
도리랑 순이랑. 으악!
으악, 도리 어디 갔어?
<laughs> 순이야, 나 여기 빠졌어. 순이야, 나 좀 구해줘, 구해줘.
<laughs> 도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으아, 대굴, 대굴, 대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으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순이야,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도리가 일부러 그렇게 춤추고 있는 거잖아.
아니야, 이거 줄 때문에 그런 거야. 춤추는 거 아니야?
와, 나 잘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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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에 걸렸다.
<laughs>
<laughs> 순이야, 나 춤춘 거 아니야?
진짜?
응.
응?
다시 가보자, 다시.
이거 은근히 어려운데?
이거 높이서 떨어지면 ragdoll 되나 봐.
아, 도리가 떨어지니까 나도 힘들었어.
한번 해볼게. 순이 기다려봐. 여기서 내가 이렇게 떨어지면 깨꾸닥. <laughs> 이렇게 못 움직이는 ragdoll이 된다고.
으아! 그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띠용띠용. <laughs> 다시 가보자.
와! 아, 알겠어.
처음부터 우리는 힘을 내서 이렇게 이렇게.
같이 가야 돼, 같이.
순이 여기 사이에 빠지면 안 돼, 여기.
어디?
거기 뭐가 있다고.
이거 도리가 땡기면 나 빠져.
우와, 서로 줄이 연결돼 있어서 서로 당기고 있어, 그치?
와, 도리 조심. 이렇게.
<laughs> 이거 힘센 사람 따라가겠다, 그치?
오호. 응, 가자, 가자. 오!
그러면 순이가 더 뚱뚱하니까 내가 끌려다니겠군.
<laughs> 그럼 도리 일로 와.
<laughs> 순이야, 계속 가보자.
내가 끌고 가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순이야, 나 끌고 가봐.
우와, 나 끌리잖아, 나 끌려.
우와, 나도 끌려간다, 끌려간다.
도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laughs> 같이 가보자.
이렇게.
우와, 순이야!
으아, 도리 또 빠졌다.
아, 깨꾸닥, 깨꾸닥.
<laughs>
<laughs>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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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으아, 나도 빠졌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 돼, 도리 왜 자꾸 빠져.
<laughs> 순이야, 이거 줄이 더 위험한 것 같은데?
그러게?
그냥 올라가는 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나 혼자 가고 싶어.
근데 여기는 팀이 없으면 못 올라간다 그랬잖아, 경찰관 아저씨가.
그럼 우리 열심히 해보자.
다시 해보자, 다시.
이번에 한 번 더 빠지면 밥 사주게 하자.
응. 어? 나만 두 번 빠졌잖아?
응.
순이는 안 빠졌냐?
순이 잘하고 있어.
그러면 순이가 먼저 가봐.
알겠어. 도리 머리 밟고. 자,
응. 내가 순이 뒤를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으차, 으차.
핫짜짜짜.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가서.
우리 19m 올라왔어.
우와, 22m.
좋았어, 좋았어.
오고 있어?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 다음은 여기. 우와, 이 친구들 뭐야?
어, 친구들 뭐 하는 거지? 우리도 도와줘, 우리도 도와줘.
올라갈 수 있어?
순이 점프, 점프, 점프. 우와, 친구 올라갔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올라갔어?
우와, 둘 다 올라갔다.
나도 그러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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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우리도. 띠용띠용. 오, 줄이 늘어나면서.
우와, 우와, 우와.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둘이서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순이야, 근데 여기 옆에 길이 있는 것 같아.
뭐야? <laughs> 우리는 안전한 길로 가자.
여기로 가자, 여기로. 응. 어? 여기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laughs> 우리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자.
<laughs> 또 떨어지면 우리 또 여기까지 올라와야 된다고.
응, 괜찮아, 괜찮아.
보자.
오, 친구들 따라온다. 밀지 마세요.
친구 비키세요.
<laughs> 으아, 친구 떨어졌어.
이 친구 비켜. 뭐야, 뭐야. 이 친구 왜 이래?
<laughs> 순이야, 얼른 얼른.
나 가야 된다고. 으아! <laughs>
여기 친구들이랑 부딪히면 위험해.
맞아, 친구들이 우리 길을 막는다고. 이자.
응, 빨리 가야 돼, 빨리.
와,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점프, 점프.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우리는 도망쳤지.
<laughs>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우와, 저기 내 친구 있다.
저쪽으로 올라가나 봐.
응, 순이야, 머리 좀 대줘.
내 머리?
순이 머리를 밟고 뛰어봐.
콩콩콩콩. 뛰어, 뛰어, 뛰어.
오, 왔어, 왔어.
나는?
순이도. 어, 내가 점프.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우와!
줄이 매달려 있으니까 높이 점프되네.
아, 이래서 팀을 하나 봐.
응, 이 친구 여기 바닥에 <laughs> 저렇게 띠용띠용해서 올라간다, 그치?
이쪽으로 올라가나?
응, 가보자. 우리도 이렇게 밧줄을 이용해서 띠용띠용띠용
우와, 우리 벌써 50m 나왔다.
띠용띠용. 으아! 아이고, <laughs> 순이야, 이제 조금만 있으면 올라갈 수 있어.
으아, 또리!
잠깐만.
이렇게.
순이 기다리고 있어. 점프. 우와!
우와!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네.
엄청 멀리 뛴다, 그치?
핫들!
화이팅!
조심조심.
우와, 우리 팀워크 좋은 것 같아.
핫들! 응.
이렇게.
순이야, 저기 아래 봐.
어?
우리 엄청 많이 올라왔어.
아, 그렇네!
여기로 오세요.
이렇게.
벌써 50m나 올라왔다고요?
우리 따라서 가자!
길이 이쪽 맞나요? 오, 여기다, 여기.
이렇게.
<laughs> 길을 찾았죠?
오.
다음은 이렇게 뛰어야 돼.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됐다.
핫들! 핫들! 핫들!
이렇게. 우와!
좋았어, 좋았어.
우리 잘한다, 그치?
순이야, 여기 천천히. 하나, 둘! 한 명씩 차례차례.
이렇게?
응.
오호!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는 혼자서 잘해서는 안 된다고.
맞아, 맞아.
으아!
우와, 또리가 들었어!
<laughs> 순이야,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다시 간다.
오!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가서 위로 가서 으아, 나왔는데!
우와, 나 끌린다, 끌린다. 우와, 돌 왔다!
<laughs> 아, 깨꾸다, 깨꾸다.
<laughs>
순이 조금만 기다려봐.
알겠죠?
다시 간다. 우와, 순이 올라왔어.
응?
점프해봐, 점프.
놀랐다!
예!
우와! 콩!
안 돼, 안 돼, 순이 떨어졌다.
우와!
순이야.
우와, 신기한데!
<laughs> 하고 있어.
순이야, 방향키로 움직이면 돼.
하고 있는데 잘 안 돼.
뒤로 나왔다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했는데 또 너무 좁아, 너무 좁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앞으로, 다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안 돼!
<laughs> 안 돼! 빠질 순 없다, 도리!
<laughs>
<laughs> 우와! 순이야, 힘내세요. 조금 아파도 참아봐.
알겠죠?
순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순이 막 날아다니네.
가야 되는데? 도리가 안 보여! 으아, 어지러워! 이럴 수가! <laughs>
순이야, 내가 버티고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됐어, 됐어.
어딨어, 어딨어? 도리 있어, 도리! 아, 도리가 있어!
순이야, 내가 엄청 버티고 있어.
<laughs> 소리 살려!
<laughs> 네!
<laughs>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순이야, 살살 움직여봐.
나 몸이 안 움직이는데?
내가 거기로 내려갈까, 그러면?
응.
기다려봐. 으악! 나 넘어졌다. 순이야, 버텨, 버텨.
어?
넘어져도 되겠지? 핫대! 으아, 으아, 으아!
우와, 소리 더 내려간다! 으아!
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laughs>
순이야, 우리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아.
가볼게. 제발 살려주세요!
<laughs> 순이 살려주세요.
<laughs> 순이 올라가고 싶어!
왔다.
귀엽다.
순이야, 드디어 왔어.
잠시만.
순이 여기 왔다. 순이 다리 찢어진 거 아니에요?
<laughs> 안 일어나죠?
순이야, 일어나, 일어나. 내가 이쪽으로 가면?
도리 밀지 마!
안 돼! 순이 안 돼!
<laughs>
<laughs>
도리는 밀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순이? 우와, 살려주세요!
우와, 나 막 움직인다! 우와, 하늘로 날아간다!
도리야, 나 이거 놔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순이야, 나 120m까지 갔다 왔어.
<laughs>
우와, 아이고, 대굴대굴대굴대굴.
이거 줄이어 나오니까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순이야, 우리 태초의 마을로 돌아왔어.
우와, 큰일 났다.
<laughs> 근데 나 120m까지 갔다 왔다?
<laughs> 우와, 도리 진짜 멀리 갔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다시 출발해야 되죠.
0m에서 다시 <laughs> 출발해야 돼.
<laughs> 순이야, 여기 100m 가면은 텔레포트 저장 장소가 있어.
아, 진짜?
응. 이렇게 이렇게 기지가 있다고.
알겠어?
거기 가보자. 친구들, 우리는 120m 갔다 왔어요.
간 거 맞아?
응.
<laughs> 응.
<laughs> 다시 올라가 보자. 처음부터. 이제 길을 아니까 빠르게 올라가 보자.
알겠어?
순이 빠르게 빠르게.
빨리 빨리.
빠르게 빠르게. 핫들 핫들 핫들.
친구들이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빨리.
우리는 이제 등산 고수야.
우와, 도리 도리.
조심조심.
우와, 도리 머리 해야 돼.
안돼 안돼. <laughs> 순이 내가 지켜줄게.
<laughs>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섰다, 섰다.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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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섰어?
잠시만. 으아!
순이야, 여기로 그냥 바로 떨어져.
섰어, 도리 일로.
여기 밑으로 떨어져.
응?
아니, 여기 길이 없는데?
아, 내려가야 돼.
같이 내려가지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으아!
으아! <laughs> 떼굴떼굴떼굴떼굴.
<laughs>
<laughs> 순이야, 다시 올라가 보자.
우리 다시 0m야. <laughs> 어?
순이야, 거기서 빠졌어. 그러면 순이가 먼저 가, 이번에는.
알겠어.
조심조심.
친구들 여기 부딪히면 우리도 떨어진다고.
응, 친구들 저기를 비켜주세요.
빨리 가세요, 친구들.
순이야, 우리 빠질 것 같아?
안 돼, 안 돼.
기다려보자.
응?
친구들이 하는 걸 기다렸다가 과연 살아날 수 있을까요?
와!
으아, 빠졌지! 이번에 우리 차례.
우리 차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쪽으로.
이쪽으로.
됐어, 됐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아까 왔던 곳이다.
응.
순이 먼저 올라가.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됐다. 오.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된다.
어?
핫둘!
하나, 둘.
잠깐만. 핫둘! <laughs>
하나, 둘. 우와.
우리 이제 59m, 60m.
어? 60m.
최고 기록이다, 그치?
응.
여기, 올라와, 올라와.
우와!
안 돼! <laughs> 순이 안 돼!
<laughs>
<laughs> 순이야, 거기서 왜 빠졌어?
어, 나 갈 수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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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버텨볼게.
근데 도리가 점프해줘야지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점프, 점프. 으아!
아니!
<laughs> 안 돼!
<laughs>
<laughs> 점프하면 안 되잖아.
큰일 났죠!
<laughs> 대굴대굴대굴대굴대굴.
대굴대굴대굴대굴.
<laughs> 우리는 다시 태초의 말로 돌아왔죠.
<laughs>
순이 어딨어?
여기 있어!
<laughs> 나 계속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리로, 도리로. <laughs>
우와, 멈췄다. 다시 올라가 보자.
알겠어?
우와, 다시 60m야.
우와!
순이야, 우리 저기 100m까지만 가보자.
알겠죠?
순이 가까이 오세요.
가까웠어.
이렇게.
이렇게? 오.
핫들!
이렇게. 오.
조심조심.
한 번 더! 이자.
<laughs> 여기서도 조심해야 돼요. 순이야, 내가 뛸 때는 가까이 와. 내가 계속 끌려가잖아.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오, 도리, 도리, 비켜, 비켜.
내려오세요. 다음은 이렇게.
나가 해볼게. 이렇게. 오, 왔다.
조심조심. 핫들!
오.
가까이 오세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우리 천천히, 천천히 가자.
핫들!
안돼. 우와, 맞아, 맞아.
<laughs> 우리 최고 기록이다, 최고 기록.
응. 이렇게, 이렇게.
응?
도리 앞으로 가. 오.
여기 길이 있나요? 여기 있다, 여기. 길이 이쪽이었군.
이쪽으로?
응.
이거 빠지는 거 없어?
응, 없어, 없어. 다음은 이렇게 하나씩.
어, 하나씩. 하나씩. 어딨다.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어, 터졌다. 이렇게.
<laughs> 순이 조심해야 돼.
가자.
이렇게 하나.
다시. 이렇게 하나.
좋았어, 좋았어.
우와.
마지막 이쪽으로.
간다.
<laughs> 우와, 순이야 진짜 많이 올라왔다, 그치?
우와. 78m야.
응. 이쪽으로 계속 가는 건가 봐.
도리 천천히 좀 가. 내가 가면 같이 가야지.
여기. 순이 여기로 오세요.
어.
여기는 안전한 곳이니까.
그래도 난 떨어질 수도 있다고.
핫들!
으악! <laughs>
이렇게.
으아, 봐봐. 떨어진다고. 갑자기 가면.
<laughs> 나 가만히 있잖아.
줄이 길어지면 막 튕긴단 말이야.
여기로 오세요.
됐나?
여기를 내려가지고 저쪽으로 지나가면 돼.
이렇게. 오, 떨어질 뻔했잖아 또.
이렇게.
으아, 달린다, 달린다. 끌려간다, 끌려간다. 이렇게.
<laughs> 순이 많이 무섭구나.
응, 나 저기 밑에 봐, 도리야. 엄청 엄청 깊어.
우와, 진짜 높이 올랐네. 우리는 이제 80m 돌파해요.
응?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어떻게 올라갔지?
응, 그렇게 올라오면 돼.
응.
다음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좋았어.
가자, 가자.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우와, 순이야 90m, 90m.
우와. 오.
핫딜!
이거 왜 이렇게 얇은 거야? 저 조금만 당겨봐.
<laughs> 어.
됐다. 됐다.
순이가 뚱뚱해서 그래.
아니야, 안 뚱뚱하다고.
여기로, 여기로.
<laughs>
조심조심 빠질 수도 있어.
됐다.
우리는 90m까지 올라왔죠.
100m는 어디지?
거의 다 왔어.
가자.
한 번 뛸 때마다 2m야. 94.
94.
우와, 다 왔나 보다.
우와!
97.
97.
근데 옆으로 가는데 계속?
뭐지?
<laughs> 이렇게 오면?
도리 천천히 좀 가.
응, 여기는 빨리 가도 돼. 우와, 다 왔다!
와, 100m!
드디어 100m 도착했죠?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이제 여기로 텔레포트 할 수 있어.
우와, 진짜?
계속 가보자, 계속.
응.
안녕하세요, 경찰관 아저씨.
어허.
순이야, 가자, 가자.
그쪽으로 가는 거야?
응. 여기
우와, 저기 친구 봐! 떨어졌다!
긴 다리를 건너서. 우와, <laughs> 저기 태초의 마을로는 다시 가고 싶지 않아. 순이야, 내려가서 착륙해야 되나 보다. 같이 내려가자. 걸어서 내려가자.
응?
순이 내 머리 위에 타.
이렇게?
응. 이렇게 쭉.
쇼?
됐어, 됐어.
<laughs>
<laughs> 이렇게 쿵쿵 떨어진 다음에 여기 내려가지고. 핫들! 넘어오세요.
어때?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
뭐야, 다시 내려가는 거야?
근데 길이 이쪽이 맞아.
맞아?
여기 불이 있잖아. 불 따라가면 돼.
오, 알겠어.
이쪽으로. 다음에 이쪽으로.
비켜도리.
우와, 우리 91m야.
우리 다시 내려왔어, 우리.
<laughs> 여기를 다시 올라가자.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다음은 이쪽으로.
이쪽.
이렇게.
다시, 다시.
이렇게.
이렇게.
응, 순이도 두 번 뛰어야 돼.
이렇게.
그 다음 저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 나도 이렇게. 다음 이렇게.
그쪽이야?
응.
우와, 우와.
순이야, 잘 가고 있어, 우리.
잘하고 있는 거야?
응.
어?
이쪽이 맞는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이렇게.
오.
순이 나만 따라오면 돼.
응.
으악!
으악!
으악! 순이야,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나 일어날 수 있어. 좋았어.
나 버티고 있어!
점프. 점프.
됐다.
여기로 가야 되나요? 순이야, 이렇게 와야 돼.
나 갈게.
방금 봤지?
이렇게.
응.
이렇게.
좋았어! <laughs> 120m 거의 다 왔고요.
와!
우와, 조심조심.
뭐야 이거? 아, 그거야?
응, 점프해서 넘어오면 돼.
점프! 우와.
다시 옆으로 점프.
으아! 밀려 밀려.
<laughs>
오, 무서워. 으아! <laughs>
여기는 우리의 머리를 써야 된대.
내가 여기 있어.
그 다음 순이 좀 비켜보세요. 점프, 점프. 순이 같이 점프해줘.
응.
점프. 됐어, 됐어.
이쪽으로?
다음은 또 옆으로 가고.
우와, 이렇게.
응.
우와.
우와, 순이야 이거 옆뛰기 잘해야 돼.
나 옆뛰기 힘들 것 같아.
으아!
으아, 네! 우리 버텨, 버텨.
<laughs> 도리!
순이 버티고 있어.
도리 살아난다!
순이 버티고 있어.
우와, 순이 올라왔어.
<laughs> 어디로?
나 높은 곳에 올라왔어.
너 어떡해? 같이 점프할까?
순이 잠깐만. 우리 줄이 어디 있어? 여기다, 여기다. 순이 점프해서 올라와봐.
여보! 우와!
우와!
한번 해라지!
<laughs> 한 번에 멀리 올라왔죠?
와!
순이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 근데?
그렇게?
이쪽에서 올라왔나요?
저기 불 있는데?
이쪽으로 가나 보다. 이쪽, 이쪽.
여기?
<laughs> 순이야 위기를 잘 견뎌냈어.
근데 여기 길이 없어.
여기 있잖아, 여기. 순이야 머리, 머리, 머리.
아.
머리 밟고 올라가세요.
머리. 와, 떨어질 것 같잖아. 여기 절벽이야.
<laughs> 도리의 머리를 밟고
자, 자.
그 다음에 내가 올라가고.
됐다.
응, 옆으로 가, 옆으로. <laughs>
우와, 됐다.
잠깐만. 핫들! 됐어, 됐어.
됐다. 이쪽으로?
와, 위험한 구간 통과했어.
근데 여기.
앞으로, 앞으로.
그 다음 어디로?
다시.
길이 없는데?
머리 밟고 가야지.
우와, 또리 내 머리 밟아.
으악!
우와, 또 있어! 또리, 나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으아. 순이야 살아날 수 있어.
응.
걱정하지 마세요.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갈게.
어?
점프! <laughs> 다시 이렇게 올라왔죠?
됐다! 으아, 이번엔 신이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살아나, 살아나. 빨리 살아나야 돼.
순이 너무 무거운데? 으악! 순이 너무 무겁다.
버텨, 버텨, 버텨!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laughs> 몸이 내 맘대로 안 된다고!
잠깐만, 내가 여기 올라갈게.
어, 됐다.
오, 됐어, 됐어. 순이 점프하세요.
왔다!
<laughs> 좋았어. 으악! 이번에 나 살아나.
내 말이 <laughs>
순이야, 잠깐만. 금방 살아나. 저기서 핫들. 됐어. 순이야, 머리 밟고 올라가.
내가 밟고, 잠시만. 어, 됐다, 됐다.
응, 잠깐만. 헛들! 좋았어, 좋았어. 뒤로 가서.
이쪽으로?
응, 다음은 이쪽으로 간다.
어디로?
여기, 여기.
우와. 어?
여기 머리 박치기 하니까 끝에서 뛰어야 돼. 이렇게.
어, 또 잠시만.
응. 끝으로 와서.
들어와서, 어.
<laughs> 우리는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으아! 왔다, 왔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좋았어, 좋았어.
이게 왜 이렇게 절벽처럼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laughs> 여기는 힘든 산이라고.
도리 잠시만. 나 끌려간다. 됐다.
넘어, 넘어.
왔어.
좋았어.
오호!
우리는 이제 150m 돌파해요.
야호! 왔지?
<laughs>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나 보다.
응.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앞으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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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으로.
순이, 저기 아래에 태초 마을 봐.
대충 마을?
응, 저기 가.
우와, 나 안 볼래!
이제 저기 가기 싫다고.
<laughs> 너무 무섭게 생겼어.
응.
으아!
우와, 순이야, 거기서 점프하면 안 되지?
으아! 아, 돌아가!
안 돼.
<laughs> 으아, 40m!
<laughs>
<laughs>
우리의 운명은 여기까지인가요?
안돼, 우리 기다려봐. 나 배글배글 돌고 있어.
순이야, 위에 어디 걸릴 때까지 해볼까요?
응, 나 해볼게.
순이, 순이, 왔다리 갔다리. 순이 어디 있어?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위에, 위에, 위에 걸려라. 아무 데나 걸려라. <laughs> 알겠어?
순이야, 어디에 걸려봐봐. 우와, 순이 하늘로 간다.
으아, 안 돼. 살려주세요.
걸리겠는데? <laughs> 순이 머리 꽝꽝꽝꽝꽝꽝꽝꽝꽝. 순이 계속 부딪히네.
안 돼, 도리 안 된 것 같아. <laughs>
<laughs> 순이야, 그러면 한 번에 하늘로 가보자.
나 42m에 걸렸어.
걸렸어? 으아, 나 빨리 간다. 으아, 우리는 공동운명체.
수리벽에 바뀌었다고.
순이한테 빨리 간다. 으아, 깨꾸닥. <laughs> 으아, 땡땡땡땡땡땡땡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순이야, 나 여기 집에 걸렸어.
도리야 미안해, 나 빠져버렸어.
<laughs> 괜찮아요? 순이야, 어때? 이렇게 한 몸으로 등산하는 거 재밌지?
<laughs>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힘든 것 같기도 해. <laughs>
<laughs> 우리 다음에는 더 높이 가보자.
알겠어.
그럼 도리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